주식 시장이 오르면 내 수익도 오릅니다. 하지만 만약 그 수익을 두 배로 만들 수 있다면 이 꿈 같은 이야기를 가능하게 하는 상품이 있습니다. 바로 레버리지 ETF입니다. ETF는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죠. 레버리지는 그 추종폭을 키웁니다. 지수가 1% 오르면 나는 2% 수익. 지수가 2% 오르면 나는 4% 수익. 듣기만 해도 매력적이지 않나요? 하지만 그 반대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지수가 1% 떨어지면 손실도 2%. 지수가 2% 하락하면 손실은 4%. 레버리지는 칼날 같은 상품입니다. 이득을 두 배로 주지만 손실도 두 배로 돌려줍니다. 수익의 욕망과 위험의 공포가 공존하는 세계. 레버리지 ETF의 세계로 들어가 봅시다. 과연 이 상품은 기회일까요? 함정일까요? 첫 번째로 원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레버리지는 단순 마법이 아닙니다. 구조를 알면 본질이 보입니다. 레버리지 ETF는 파생상품을 활용합니다. 선물 옵션 등으로 기초지수의 변화를 증폭시킵니다. 따라서 하루 단위로 2배, 3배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코스피 200 지수가 1% 오르면 2배 레버리지 ETF는 2% 오릅니다. 단순하죠? 하지만 여기엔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장기 투자 시의 괴리. 매일매일 두 배로 움직이다 보니 복리 효과가 누적되면 결과가 달라집니다. 지수가 제자리여도 ETF는 마이너스일 수 있습니다. 이게 시간의 적이라 불리는 이유입니다. 레버리지 ETF는 단기 상품입니다. 하루, 이틀 혹은 일주일 단위로 보는 게 맞습니다. 장기 투자하면 왜곡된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장단점을 정리해 봅시다. 좋은 점은 분명 매력적이고 나쁜 점은 매우 치명적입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이 균형은 늘 중요합니다. 레버리지 ETF도 예외가 아닙니다. 레버리지 ETF의 장점부터 보겠습니다. 첫째, 단기 급등장에서 폭발적 수익. 시장이 강하게 오를 때 두 배의 수익은 엄청난 매력입니다. 둘째, 적은 자금으로 큰 효과. 레버리지는 일종의 증폭 장치입니다. 세 번째, 단기 트레이더에게 최적화. 하루 단타 단기 베팅에 유리합니다. 하지만 단점은 더 무섭습니다. 첫째, 하락장에서는 손실도 두 배. 둘째, 장기 보유 시 수익 왜곡. 셋째, 시장의 변동성이 클수록 손실 위험이 확대. 즉, 장점과 단점은 종이 한 장 차이. 잘 쓰면 무기, 잘못 쓰면 폭탄입니다. 레버리지는 욕심 많은 투자자에게 달콤한 유혹입니다. 하지만 공포도 같이 따라옵니다. 이 상품은 절대 가볍게 볼 수 없습니다. 레버리지 ETF는 모험가의 투자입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2020년 코로나19 이후 증시는 급등락을 반복했습니다. 이 시기에 레버리지 ETF로 큰 돈을 번 투자자도 있었지만 반대로 큰 손실을 본 투자자도 많았습니다. 지수가 하루 5% 오르면 2배 ETF는 10% 상승. 하루아침에 수익률 두 자릿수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수가 5% 하락하면 손실도 10%로 2배였습니다. 심지어 지수가 원위치했을 때도 ETF는 제자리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매일의 변동이 누적되면서 왜곡된 겁니다. 이게 바로 레버리지 ETF의 함정입니다. 투자자들은 2배 수익만 바라봤지만 현실은 2배 손실도 함께 온다는 것. 시장의 급등락은 곧 위험의 대가였습니다. 레버리지는 변동성이 클수록 무서워집니다. 이 사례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레버리지는 투자의 기술과 절제가 필요합니다. 욕망만 앞서면 결국 폭탄을 맞게 됩니다. 레버리지 ETF는 진짜 고수만 다룰 수 있는 무기입니다. 레버리지 ETF 수익도 2배, 위험도 2배. 이 상품은 결코 마법이 아닙니다. 칼날 같은 도구입니다. 잘 쓰면 단기 수익의 무기. 잘못 쓰면 장기 손실의 덫. 투자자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첫째, 단기용으로만 활용할 것. 둘째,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더욱 조심할 것. 셋째, 욕심이 아닌 원칙으로 접근할 것. 레버리지는 위험을 감수하는 자의 게임입니다. 시장은 늘 예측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레버리지는 신중해야 합니다. 투자에서 가장 무서운 말은 설마입니다. 설마 이렇게 떨어지겠어? 설마 이렇게 위험하겠어? 그 설마가 현실이 될 때 가장 큰 손실이 옵니다. 레버리지 ETF는 기회이자 폭탄입니다. 당신은 이 위험한 칼날을 쥘 준비가 되어 있나요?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지식과 절제입니다.